웨딩 촬영할 때 하고 싶은 스타일로 한번 화장이랑 머리를 하고 드레스를 입어보러 갑니다. 여기가 스튜디오라니. 여기? 어, 그러네. 네.
잠시만요. 이렇게 해가지고 변형이 가능하다.
어. 오, 이거 한 개 더 이쁘다.
그죠?
네.
고급스러운 느낌.
제일 이쁜 것 같은데?
너무 예뻐요. 음. 또 보시면은 이것도 해드려요. 네, 신부님들한테 딱인데요.
이거
요즘 만약에 이제 블랙 드레스
요즘 엄청 핫하다는 주토피아 왔는데 웨이팅 있어서 포장할 거예요. 이게 요새 제일 핫하다는 주토피아 피자 포장했어요. 맛있겠다. 한강까지. 음. 이게 모르타델라 피자고 햄이고 근데 피스타치오도 있어서 진짜 맛있어. 맛있다. 근데 도우가 진짜 달라.
응.
그치? 음.
야구 던지는 거 시속 몇 킬로 나오나 그것도 하고 치는 것도 하고 타구도 하고 타격하고.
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음. 이거는 신영리 팝업에서 사온 스콘이에요. 아까 집에 오면서 신세계 들려서 신영리 팝업 가서 이거 쑥 맘모스 스콘 사왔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원래 그냥 맘모스 사고 싶었는데 품절이어가지고. 음. 맛있다.
음.
아니 약간 땅콩? 맛인 것 같고, 음. 약간 사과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뭐래?
그치? 근데 이거는 배강금인 것 같아. 이거 안에는 배강금 들어있는 거. 배강금 들어있는 것 같아.
진짜.
엄청 많이 안 달고, 음. 약간 맘모스 빵도 아닌 거 진짜 스콘이라 좀 더 맛있는 것 같은 느낌? 음. 사고 싶은 게 엄청 많이 품절돼가지고 이거 하나만 사왔는데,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여러분, 제가 일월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무리한 다이어트 하지 말고 한 달에 일 킬로그램씩만 빼자, 이걸 목표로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옛날에 진짜 막 한 구십 킬로그램까지 나갔다가 최저 몸무게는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찍고 막 이 찌고 빼고를 엄청 많이 반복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이어트를 안 한 지가 제가 한 스물여섯 살 이후로 다이어트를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 치-, 이제 육 년 정도가 지났고 이제는 다시는 그렇게는 다이어트를 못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결혼 준비하면서 한 달에 일 킬로그램씩만 천천히 빼자. 그래서 식장이 오십이 킬로그램로 들어가자. 이 생각으로 이제 결혼 준비하면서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는데 오늘 아침에 오십사 점 팔오 킬로그램가 된 거예요. 그래서 원래 웨딩 촬영할 때까지 오십오 킬로그램가 딱 되고 싶었는데 그래서 오늘 너무 좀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약간 다이어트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꿀팁을 드리려고 한번 영상을 켜봤어요. 다이어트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양을 전체적으로 줄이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강박적으로 우리가 닭고야만 먹고 단백질 쉐이크만 먹고 이렇게 양을 줄이면 진짜 오래 지속할 수가 없고 결국에는 이게 폭식의 굴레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그냥 먹고 싶은 거 진짜 다 먹되 평소 먹는 거에 반으로만 줄였거든요. 그래서 사실 처음부터 반으로 줄이긴 좀 어려우니까 처음에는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렇게 점점 줄여 나가니까 진짜 위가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위가 작아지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양을 줄여서 옛날보다 한 반 정도 먹으면은 진짜 배가 불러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양을 줄이니까 진짜 한 달에 일 킬로그램씩이라도 살이 꼭 빠지더라고요. 양 조절해서 내일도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과식을 안 하게 되고 진짜 그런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안 받으니까 너무 이 삶이 좀 다이어트를 하지만 윤택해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막 너무 강박적으로 아침, 점심, 저녁 다 다이어트 식으로 절대 드시지 마시고 드시고 싶은 거를 다 먹지, 다 드시지만 좀 전체적으로 양을 줄인다는 생각으로 서서히 줄여가시면 진짜 한 달에 일 킬로그램씩이라도 꼭 빼실 수 있습니다. 그때랑 약간 같은 맥락이긴 한데 전 이번에 다이어트 하면서 치팅데이라는 거를 따로 안 만들었어요. 예전에는 진짜 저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식단을 했어요. 근데 진짜 빡빡하게 해가지고 저는 하루에 배 하나, 두유 하나 이렇게 먹고 스피닝 세 타임 타고 등산하고 이랬던 시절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고 그 일요일에 진짜 먹고 싶은 거 다 몰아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 빼도 다시 돌아오고 이거를 빼는데 한 삼, 사 일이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좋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는 늘 위가 너무 아팠어요. 계속 안 먹다가 갑자기 음식을 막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그게 또 우리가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라 내일 못 먹을 거니까 오늘 그만큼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습관을 진짜 버리기 위해서 치팅데이는 안 만들고 그냥 매일매일 먹고 싶은 거를 먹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좋아하는 음식으로 한 끼 정도는 식단을 하기인데요. 저는 이제 빵집도 하고 빵을 너무 좋아해서 다이어트 하면서 빵은 못 끊겠더라고요. 제조를 하고 그러니까 안심하고 먹고 있어요. 그래서 빵은 절대 못 끊겠어서 이제 한 끼 정도는 꼭 빵을 먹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거 그런 점심에 스콘에 그릭 요거트나 뭐 쌀브레 그릭 요거트, 콩콩파운드에 그릭 요거트 이런 식으로 먹고, 그리고 저는 이제 아침 식사로 제가 출근을 여섯 시에 일어나서 해요. 그러면 가게 한 일곱 시 반쯤에 도착하는데 보통 중간에 간식 시간이 한 번 있고 한 한 시쯤 밥을 먹어요. 근데 저는 그 아침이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보통 출근을 하면 쌀브레 한 개씩은 꼭 먹습니다. 집에 있어도 커피에 뭐 쌀브레 한두 조각씩은 꼭 먹는 게, 그게 오히려 제 하루에 그런 먹고 싶은 음식에 대한 어떤 식탐을 좀 없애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꼭 좋아하는 음식을 음식으로 한 끼 정도는 식단을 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십 킬로그램 빼면서 즐겨 먹었던 여름방학 아이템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쌀브레인데요. 저도 쌀브레 아침에 아까 매일 먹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만큼 쌀브레는 한 조각만 먹어도 되게 든든한 느낌을 주고 또 그 식감이 되게 약간 얼려 먹으면 딱딱하면서도 바삭해가지고 오래 씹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이어트 할 때 이 많이 씹어야 좀 그런 식욕에 대한 게 충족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쌀브레가 그 식욕을 충족시키기에 되게 좋고, 또 저희가 이렇게 한 봉으로 나가서 조각조각 나눠 있기 때문에 한두 조각만 딱 접시에 덜으셔서 다른 거는 밀봉하셔서 다시 넣어두시면 우리가 폭식도 막을 수 있고, 냉동실만 다시 안 열면 사실 더 먹을 일이 없으니까 되게 양 조절하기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쌀브레는 꼭 그런 다이어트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아침이나 중간에 간식으로 한 조각씩 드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당이 부담스러우시다 하신 분들은 하프당으로 드시면은 이게 하프당이 조금 덜 딱딱하긴 하지만 당을 줄여서 더 담백하거든요. 그래서 하프당으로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콩콩 파운드인데요. 저희가 파운드는 두부 두유 베이스에 쌀가루에 날콩가루나 뭐 단호박가루 이런 걸 추가해서 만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두부랑 두유가 주재료라서 되게 단백질 함량이 높은 빵이라고 볼 수 있고, 또 이게 일단 맛있거든요. 맛있고 한 조각을 먹으면 되게 든든하기 때문에 한 끼를 먹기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즘은 약간 이제 여름이 됐으니까 얼먹으로 꾸덕하게 드셔도 맛있고 좀 따뜻한 빵 좋아하신다 하시면은 그 파운드를 아홉 조각을 내셔서 에어프라이기 한 백팔십 도에 칠 분 정도 구워주시면 진짜 바삭해지고 완전 핫케이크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먹는 게 사실 제일 맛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얼먹보다는 구워 먹는 것을 좋아해서 이렇게 구워서 그릭 요거트나 과일 곁들여서 같이 먹는데 그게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제 저당 하프당 콩콩파운드가 있기 때문에 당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다 하신 분들은 하프당 콩콩파운드 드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사실 진짜로 하프당이랑 일반 콩콩파운드랑 크게 맛 차이는 없어요. 둘 다 맛있으니까 두 개 다 한번 드셔보시고 비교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통밀 스콘이랑 통밀 조각 코티인데요. 저도 이 통밀 라인들을 한 저희가 삼월부터 테스트를 쭉 했어요. 그래서 삼월부터 이 라인들을 계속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식단으로도 먹고, 그 출근해서 저희가 그 점심 먹기 전까지 간식 시간이 있는데 그때마다 거의 맨날 스콘을 이제 테스트했던 걸 맨날 먹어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확실히 통밀 라인이라 그런지 통밀에 식이섬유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은 날은 화장실도 진짜 잘 가고, 이게 저희 라인들 중에서 당이 제일 적게 들어간 제품이에요. 그래서 되게 담백하고 진짜 식단템으로 딱 좋은 맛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통밀 너트 스콘도 진짜 좋아하고, 여름이니까 레몬이나 딸기도 진짜 맛있어서 이것도 진짜 좋아하고, 쪼각코티도 다 맛있는데 하, 저는 오레오가 진짜 맛있는 것 같고 깨강정도 맛있고 피칸파이도 맛있고 아무 다 맛있는데 이건 약간 취향에 따라서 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러스 쪼각코티나 오레오도 진짜 좋아하실 것 같고, 좀 담백하고 고소한 거 좋아하신다 하시면 그냥 통밀이나 그 깨강정 라인 드셔보시는 것도 진짜 추천드립니다. 요것도 요거트랑 같이 이렇게 한 끼 드시면은 딱 좋을 양이에요. 그 하나당 그람수도 한 칠팔십 그램이어가지고 딱 한 끼로 먹기 아주 최고입니다. 진짜 든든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쌀베이글인데요. 저는 이제 샌드위치를 너무 좋아해서 샌드위치 가게를 차렸을 정도로 샌드위치를 진짜 좋아해요. 쌀 베이글을 에프에 살짝 구워서 거기 야채랑 햄만 넣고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쌀 베이글을 이제 보통 제빵 같은 경우는 빵을 칠 수 있는 양이 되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걸 치면 무조건 거의 반죽이 남는단 말이에요. 그걸로 늘 베이글을 만들어서 베이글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는데, 그냥 귀찮아가지고 대충 만들어서 사실 막 유튜브나 막 피드나 이런 데 올리진 못하지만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이게 쫄깃하고 밀도도 높고 베이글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맛입니다. 예전에 저희가 여름방학 처음 오픈했을 때는 비건에 대한 수요가 엄청 높았던 것 같은데, 요새는 뭔가 제가 느꼈을 때는 비건보다는 성분이 좋고 좀 더 식단으로 먹을 수 있는 빵들이 요즘은 좀 더 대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다이어트를 하면서 그런 니즈를 조금 더 파악을 해가지고 앞으로는 여름방학에서도 그런 라인들을 좀 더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제 목표 몸무게인 오십이 킬로그램가 되면은 또 다른 다이어트 꿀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치아바타를 테스트하러 출근을 했고, 이거 원래 에이케이 팝업 때 한번 나왔었는데 이번엔 택배로 한번 출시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통밀 식빵이에요. 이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통밀 식빵이랑 베이글류들 한번 만들어봤고, 이런 고소한 유 베이글이랑 요거는 안에 만두 앙금 들어있고, 이거는 이제 소금빵까지 해봤어요. 음, 치아바타 일 차 테스트고 좀 다양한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그럼 이제 발효가 돼서 나와가지고 오븐에 넣어줄 거예요. 한번 좀 볼게요.
음, 음, 진짜 이거 빵 결이 미쳤어. 음, 치아바타가 나왔거든요. 생각보다 좀 구름색이 나오긴 했는데 너무 궁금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음, 결은 진짜 대박이고. 음, 음, 맛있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완전 맛있는데?
이건 올리브 치아바타인데,
음, 대박이다.
음, 빵 결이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는데? 나 지금 밥 먹고 왔는데.
음, 통밀 앙금빵 테스트했고 기존이랑 비슷한 맛도 있고 다른 맛도 있게 나올 예정입니다. 저는 통곡물에 알룰로스랑 나한가로 만든 크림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소금, 바닐라, 말차, 오레오인데 맛은 어떻게 정해야 될지 아직 모르겠는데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오늘은 쉬는 날이어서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그냥 엄청 편하게 입고 갈 거예요. 오늘은 루알티에 왔어요.
저기 카카오 안 된다 그래서 언니가 하면 내가 보내줄게.
나 한 그래도 오 킬로그램는 더 빼고 식장 가야지.
오 킬로그램? 경이어터 열심히 하시고 있어요. 목이버섯이네. 버섯이네. 이게 진짜 맛있어. 음. 버섯 진짜 잘 고르셨네. 세 명이나 근데 약간 두 분은 조금 유명하신 분들이거든? 그래서
음,
저 제대로 안 챙겨줄 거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여름 맛이야, 여름.
아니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바질
응.
앉아있는 거겠지.
그럴 것 같아. 오늘은 제주도 일 박 이 일 여행을 갑니다. 여행 시작은 가고 싶은 빵집이 아홉 시 반에 열어가지고 카페 먼저 왔고, 감사합니다. 음. 음, 행복밀 오픈했대가지고 오픈런 하러 왔어. 행복밀.
행, 아, 행복.
아, 내 거다, 사진.
어, 너 엄청 크다.
응.
할게요.
응?
잔뜩 묻혀.
아니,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알아서 해볼게.
이렇게 해서 우리 발끝을 맞추고 네가 이렇게 좀 여기 내려와서
알았어. 아, 내려 추지 말래. 이모가. 막내 이모가 추지 말래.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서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음.
맛있어?
이게 위로 올라오고
음. 녹차 말차 맛이 진짜 진해.
뒤집어서 이렇게 찍으면 발끝만 맞추면 엄청 이쁘게 나와.
음,
맛있지?
음, 맛있다.
음.
크림이 진짜 맛있다.
음. 음, 겉에 소보루도 진짜 맛있고 크림도 진짜 맛있어. 음, 근데 안에 초콜릿도 있다.
아, 그래?
근데 크림이랑 초콜릿도 있다. 음. 오늘 아침으로 샌드위치 먹으러 왔는데 여기 가게가 진짜 너무 예뻐. 밖에 이런 야외 좌석도 있고, 이거는 베이컨 오렌지 햄 샌드위치고 이거는 아보카도 샌드위치.
아보카도 샌드.
맛있겠다. 음, 햄 오렌지는 소스가 엄청 특이해.
그래?
응. 뭔가 엄청 고소한데 맛있어. 음.
여기가 좌석이 엄청 조금인데 야외 테이블이 한 두 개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일찍 오셔가지고 야외에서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 저희 오고 한 네 팀 정도 왔는데 자리도 없고 해가지고 그냥 가신 분들도 꽤 있었어요.
음,
나도 먹어볼래.
음, 음.
아보카도가 엄청 신선한 게 느껴져.
맞아.
여기 옆에 카멜이랑 아베베가 붙어 있어가지고 카멜에서 커피 사고 아베베에서 도너츠 살 거예요. 여기가 요새 엄청 핫플이래. 아베베랑 카멜이 붙어있는 건 정말 음 맛있다, 그치?
맛있어.
아베베 진짜 오랜만에 먹었는데 진짜 맛있네.
빼빼 처음 들어봐, 나.
진짜?
응.
이건 진짜 유명해.
진짜 유명해? 음.
음.